완전 미쳤지.
와, 와.
결과 보여주세요. 자, 과연 첫 번째로 강냉이가 나오냐, 정답을 맞추냐.
정답이면 나 벌써 소름.
결과
설마.
보여주세요.
아, 설마.
정답이야. 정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
대박, 대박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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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우와.
야, 나 이거 하면서
진짜로? 아니, 이렇게 다들 턱이 내려온 거를 너무 오랜만에 1라운드, 2라운드 모두 원샷 세븐틴 정답 세븐틴
해냈다!
명예의 전당에 세븐틴 올라갑니다.
진짜 잘해.
이제는.